예, 할렐루야. 아멘. 우리 교육부서가 함께 와서 찬양을 하니 너무 감사하고 기쁜 것 같아요. 저도 학부모로 그래서 함께 특송을 <laughs> 참여를 했습니다. 아, 어, 우리 장로님들이 보니까 특송을 세 번씩은 꼭 참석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특송을 가장 많이 참석하신 분이 조정환 장로님이신 것 같아요. 네 번 참석하셨습니다. 매일마다 오셔서 특송하셨는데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우암교회가 하나님 주시는 소망 가운데 우리 다음 세대가 부흥하는 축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가 우리 교회의 미래입니다. 다음 세대가 새로워져서 우리 지금도 우리 우암교회가 좋은 교회지만 앞으로는 더 좋아지는 교회, 우리 교회 이보다 더 좋을 수 있다, 그런 교회가 되는 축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제목이 사랑하면 순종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한 목사님이 어느 교회 청빙을 받았습니다. 이 목사님이요, 아주 설교를 잘하시고 인품도 좋으신 분이세요. 그래서 그 교회 청빙을 받아서 첫 번째 설교를 하게 되어졌습니다. 성도들이 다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 설교를 듣기 위해서 마음을 조아리고 앉아 있었어요. 설교를 하셨는데 설교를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설교를 받는, 듣는 성도들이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그 다음 주를 기대했습니다. 아, 다음 주는 또 목사님이 어떤 말씀을 전해주실지. 그래서 주일날 교회를 왔는데 그 다음 주에 주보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설교 제목이 그 전주하고 똑같은 거예요. 설교 본문도 그 전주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 아, 그래도 목사님 설교 내용은 다르겠지 생각을 하고 앉아 있었는데 설교 내용도 똑같은 거예요. 성도들이 당황하기 시작했어요. 아니, 목사님이 이사한다고 너무 바쁘셔서 한 주간 설교 준비하기가 힘드셨나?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고 돌아가셨어요. 그 다음 주가 되어졌어요. 그 다음 주날 교회에 왔는데 또 설교 제목이 똑같고 설교 본문이 똑같고 설교 내용이 똑같은 거예요. 그때부터 교회가 술렁술렁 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아, 목사님 우리 잘못 모셔왔나 봐. 우리 교회 이상한 거 아니야? 큰일 났네. 그 다음 주에 장로님들이 목사님을 찾아갔어요. 아니, 목사님 왜 설교를 같은 설교를 계속 반복해서 하십니까? 그렇게 물었어요. 그러자 목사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말씀을 은혜롭게 듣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신 말씀을 삶으로 순종하는 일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을 보니 모두가 은혜롭게 말씀을 듣고 눈물을 흘리고 기도했지만 삶 속에서는 전혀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더군요. 순종하지 않는 말씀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진정 순종할 때까지 제가 말씀을 반복해서 전했던 것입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요? 말씀을 듣지만 은혜롭게 반응하지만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 아닌지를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왜 순종하지 않을까요? 여러 가지 많은 이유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한 가지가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면요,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남녀가 서로 진짜 사랑하면요, 서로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 한마디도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순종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도 사랑이 회복되어지며 나타나는 중요한 특징 한 가지가 무엇인가 하면요, 순종이라는 특징이에요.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요한복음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나를 사랑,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과의 사랑과의 관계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타나야 될 중요한 특징 한 가지가 무엇인가 하면요, 말씀에 순종하는 일입니다. 이 사랑한, 사랑하면 순종한다는 가, 그 말씀의 가장 모델이 되신 분이 있습니다. 누군가 하면 바로 우리 예수님이세요. 그죠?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완전한 사랑의 관계 속에 있으셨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철저히 순종하시고 철저히 복종하셨어요. 여러분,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은 완전한 사랑의 연합관계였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에, 태초가 처음 생기기 전에 하나님은 어떻게 지내셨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우리도 없고 피조물 세계도 없었어요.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하나님 참 심심하셨어요 것 같아요. 나같이 말썽 부리는 사람도 없고 재미없으셨을 것 같아요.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이 심심하셨을까요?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은요, 창세전에 어떻게 계셨을까요? 삼위일체 하나님, 세 분의 하나님이 위격으로 동등한 관계 속에서 존재하고 계셨어요. 삼위일체 하나님 어떻게 관계를 맺으셨을까요? 완전한 연합과 완전한 사랑과 완전한 일체를 이루시면서 그 사랑의 관계 안에 풍성함을 누리셨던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 사랑의 관계를 함께 나누고 싶어서 피조물들을 만들었는데 그 피조물 중에 우리 인간과 함께 그 사랑의 관계 속에 그 풍성함을 함께 나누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어떻게 창조하셨죠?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신 거예요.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 안에 이 풍성함을 우리로 누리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그 사랑의 관계 안에서 이루어지는 진정한 순종을 갖기를 원하세요. 요한복음 말씀에 보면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사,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을 불러놓고 중보기도 하는 장면이거든요. 그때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아버지와 내가 그 사랑의 충만한 관계 안에 있는 것 같이 제자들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들도 하나님과 저 하나님과 성자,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 사이의 완전한 충만함을 우리 제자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도 누리고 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달라고 그렇게 중보기도하는 장면이죠. 예수님은 그 사랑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 앞에, 사랑 앞에 순종하는 예수님이셨어요. 그래서 그 순종함의 대표적인 사건이 무엇일까요? 하늘의 모든 영광과 보좌를 다 버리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는 성육신 사건이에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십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복종하시고 순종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실 때도 마찬가지셨어요. 십자가의 고난과 고통, 아픔의 순간이었죠. 그러나 십자가 앞에서 어떻게 기도하시죠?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 아버지의 뜻 앞에 순종하시는 예수님이었죠. 오늘 본문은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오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 보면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그분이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겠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셔서 우리로 구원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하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순종하는 사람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여서 순종하는 사람들도 구원의 은혜에 참석하게 되는 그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하셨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순종할 때 순종이 가장 힘들 때가 언제, 언제일까요? 기도하는 것, 예배 드리는 것, 헌금 드리는 것, 이런 것이 힘들까요? 아니, 그것은 가장 힘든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가장 힘들 때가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가장 힘들었던 것이 무엇인가 하면요, 용서하는 것이었었어요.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는 것, 이거 정말 힘든 일이에요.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 이거 정말 힘든 일입니다. 우리의 본능에도 맞지 않아요. 우리는 어떻게 한다? 용서한, 용, 우리 원수 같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똑같이 갚아줘야지 마음이 후련하잖아요. 시원하잖아요. 그죠? 영화 볼 때 여러분, 영화가 왜 재밌는 줄 아세요? 원수를 갚기 때문에 <laughs> 재밌어요. 그죠? 마음이 통쾌하거든요. 짜릿하거든요. 그죠? 근데 원수를 갚지 않고 나에게 복수하는 그 사람, 나에게 힘들게 하는 그 사람에게 내가 복수하지 않고 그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한다는 건 정말 힘든 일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하신 일이 바로 그 일이거든요. 원수되었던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셨어요. 용서하시고 사랑하셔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셨어요. 자기를 희생하셨어요. 죽기까지 순종하신 거예요. 그 순종을 통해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앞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구원을 얻는 그 축복을 얻게 하신 것이죠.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며 순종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점검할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주님을 사랑함으로 하는 순종은 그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사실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 사랑 때문에 순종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순종을 합니다. 내가 오늘 하는 순종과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나의 시간과 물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인지를 잘 한번 점검해 보셔야 된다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져요. 히브리서 이 장 구 절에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보겠습니다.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아멘. 히브리서 기자가 말씀하는 핵심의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사람을 구원받게 하고 이로 인해서 우리의 창, 구원의 창시자인 하나님을 온전하게 하고 그분을 영광스럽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하는 사역, 십자가의 사역은 궁극적으로 우리를 구원하고 하나님께는 영광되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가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순종한다면 그 속에 마땅히 나타나야 될 열매가 무엇인가 하면요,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근데 우리는 때때로 순종한다고 하지만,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한다고 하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자기의 영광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오늘 우리가 한번 점검해 보세요. 내가 주의 일을 봉사할 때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인지 아니면 나의 영광인지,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일인지 내가 높아지는 일인지.
사랑하며 순종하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명을 감당하고 순종합니다. 여러분, 사랑의 중요한 속성 한 가지가 있어요. 사랑의 중요한 속성이 무엇인가 하면요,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거예요. 그죠? 사랑은 사랑하는 대상의 유익을 구하고 대상을 위해 순종하고 헌신하는 거예요. 진짜 주님을 사랑하면요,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순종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하게 경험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처럼 그 사랑의 관계 속에 온전히 있는 사람들은 고난을 받기까지 철저하게, 십자가 앞에 서기까지 철저하게 순종합니다. 어느 교회에 사택에 도적이 들었다고 합니다. 목사님이 주무시고 있는데 도적이 들어왔어요. 목사님이 깜짝 놀라서 일어났어요. 그래서 도적이 칼을 내밀면서 손 들고 벽에 가서 붙어 그랬어요. 목사님이 아무것도 못하고 손에 가서 벽에 가서 손을 들고 이렇게 탁 붙어 있었어요. 도적이 집을 막 뒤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목사님 집에 가난한 뭐 작은 교회 목사님 집에 뭐가 있, 있겠어요, 그죠? 가져갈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도적이 칼을 내밀면서 집에 있는 돈, 뭐 귀중품 다 내놔 막 그랬어요. 우리 집에 가져갈 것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없고 돈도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손을 막 대면서 여기저기 막 찾기 시작합니다. 도적이 막 서랍을 뒤지고 막 찾는 거예요. 이 목사님이 너무 안, 되, 안 되어 보이셨나 봐요. 손 들고 있는 이 모습이 너무너무 불쌍해 보여서 손 내리고 벽 보고 있어 그랬어요. 목사님이 탁 돌아서 벽을 보고 <laughs> 이렇게 가만히 서 있었어요. 아무리 찾아도 뭐 나올 건덕지가 없는 거예요. 주머니를 뒤지고 그래, 돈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리고 난 도적이 하는 말이 나가면서 다음부터 내가 다시 올 테니까 나한테 줄 거를 준비해 놓고 있어 그러더라는 거예요. 목사님이 두려워서 예 알겠습니다 그러고 있었다는 거예요. 도적이 나가버렸어요. 그런데 자기 모습이 너무 부끄럽더라는 거예요, 목사님. 그러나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회개하며 무릎 꿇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나는 오늘 밤 도적에게 꼼짝 못하고 순종하였습니다. 주여, 평상시 내가 도적에게 순종한 만큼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면 얼마나 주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겠습니까? 그러며 눈물로 회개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무엇에 순종하며 살아가나요? 돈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돈에 순종하며 살아갑니다. 명예를 사랑하는 사람은요, 명예를 사랑하며 순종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주님께 순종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우리 우암교회 성도님들이요, 주님께 순종하는 축복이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주님, 우리 예수님이 백 퍼센트 하나님 앞에 순종하셨던 것처럼, 여러분 순종은요, 구십구 퍼센트의 순종은 순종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백 퍼센트의 순종이 순종인 거예요. 샘 슈메이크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십 퍼센트 순종하면 십 퍼센트의 행복을, 오십 퍼센트 순종하면 오십 퍼센트의 행복을, 백 퍼센트 순종하면 백 퍼센트의 행복을 누릴 수 있다. 그리고 순종은 우리는 희생이라고 생각합니다. 순종하면 고난이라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진짜 순종의 은혜를 경험하고 순종의 맛을 보는 사람은요, 순종이 축복이고 행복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놀라운 순종의 사역이 없었다면 오늘날 인류의 구원은 없었을 거예요. 우리의 순종의 모델이신 그 주님을 바라보며 그 말씀 앞에 함께 순종할 때, 예수님께서 자신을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죠? 그를 지극히 높으셔서 하나님 영광의 보좌 우편에 앉게 하셨어요. 그죠? 우리가 순종하면 지금은 고난이고 지금은 어려움이고 지금은 힘든 일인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실 때가 있어요. 우리 인생을 복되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순종은요, 기적을 경험하게 합니다. 순종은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맛보게 해요. 성경에 보면 수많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기적들, 그 기적의 한복판에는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요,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여러분, 복음서를 가만히 읽어보세요. 복음서를 가만히 읽어보면 예수님이 베푸신 수많은 기적들 속에는요, 믿음으로 순종했던 사람들의 순종이 있었어요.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은 기적의 역사를 만드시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뭐 대표적인 사건, 우리가 잘 아는 사건 한 가지가 있죠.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예요. 가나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당시 혼인잔치는 일주일 동안 진행되어져요. 일주일 동안 포도주를 마시고 함께 축복하며 나누는 그런 시간이에요. 근데 그 중요한 포도주가 떨어지게 되어진 거예요. 예수님 어머니, 예수님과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와 제자들이 함께 그곳에 참여했는데 예수님 어머니 뭐라 그러죠? 예수님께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걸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아직 내 때가 아닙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런데 마리아가 어떻게 하죠? 하인들을 불러 모읍니다. 하인들을 불러 모아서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주님이 무엇이든지 말씀하시는 대로 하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죠? 정결 예식을 취하는 물두멍에 그곳에 물을 가득 채우라고 합니다. 물을 채우는 일은 순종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하인들이 가서 물을 가득 채웠습니다. 근데 우리 주님 뭐라 그러시죠? 그 물을 떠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는 거예요. 아니, 아직 여전히 물인데 그 물을 나누어 주라는 거예요. 이해할 수 없는 순종이에요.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하죠? 그들이 그 물을 떠서 나누어지기 시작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죠? 그 물을 떠서 나누어 주는 순간 물이 변하여서 포도주가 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되어져요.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이 장 구 절에 보면 잔치를 맡은 이는 포도주로 변한 물을 맛보고 그것이 어디에서 났는지 알지 못하였으나 물을 떠온 일꾼들은 알았더라. 물을 떠온 일꾼들, 말씀에 순종한 그들은 놀라운 기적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 기적이 어디에서 왔는지를 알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기적의 현장을 체험하게 되어집니다. 그 기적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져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일에 그 놀라운 역사를 맛보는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마리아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겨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무슨 일을 말씀하실 때 그 무슨 일이든지 순종하는 것, 이것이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땅한 자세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순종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일과 역사를 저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사람의 모양이 되기까지 순종하셨어요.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셨어요. 순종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에 앉으셨어요. 우리가 누구를 따라가는 사람일까요? 예수님 따라가는 사람이잖아요. 예수님 우리의 스승이고 우리의 주님이시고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구주시잖아요. 그분이 걸어가셨던 그 걸음을 우리가 뒤따라가는 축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주님 가라 하시면 가겠습니다. 서라 하시면 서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 삶을 순종하겠습니다. 이 고백이 저 여러분의 고백이 되는 축복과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 일하심을 경험하는 우리 사랑하는 우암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